지난주 우리 소풍 잘 다녀왔죠? 예, 버스 타고 한 2시간 갔다 왔어야 되는데, 그쵸? <laughs> 2분만 걸어가면 되는 우리 황새울 공원에서 잠깐 산책하고, 제가 지난주에 참 감사했어요. 왜 감사했냐면 재밌는 일들이 참 많았어요. 저희 그 황새울에서 넘어오는데 횡단보도에서 우리가 쭉 서 있으니까 무슨 일인가 이렇게 운전자들이 다 쳐다보더라고요. 파란불로 바뀌었어요. 앞에 있는 분들부터 걷기 시작하셨는데 뒤쪽에 계신 분들이 횡단보도에 진입을 하는데 10초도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한참 빨간불일 때 건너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몸으로 차를 막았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근데 그 차에 탄 분들이 단 한 분도 뭐 짜증나는 얼굴을 한 분이 없고 경적 한번 울리지 않고 우리가 다 지나갈 때까지 반대편 차선에서도 다 출발 안 하고 기다리시더라고요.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야, 아직 대한민국이 그래도 어른들을 공경하고 사랑하고 이런 귀한 마음들이 여전히 살아있구나. 참 감사한 시간이었어요. 황새울 공원에 우리 보물찾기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제가 지금 정확히 듣지는 못했는데 우리 성도님인지 아니면 거기 일하시는 분인지 큰 종이가, 저희가 보물 잘 보이라고 큰 종이를 걸어놨거든요. 쓰레기인 줄 알고 그거를 또 다 치우셨대요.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치웠나 봐요. 뭐 우리가 치웠는지 누가 치웠는지 제가 정확하게 못 들었는데 쓰레기인 줄 알고 다 치웠고, 또 우리 성도님들은 보물을 찾겠다고 쓰레기통에 가서 또 주워 오셨다면서요. <laughs> 맞아요? <laughs> 야, 보물찾기를 다 치웠는데도 예, 다 주워 오시고 결국 그래 선물 받아 가시고, 예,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. 이 작은 것들이 모두 우리 안에 기쁨의 에피소드가 되는 거예요. 횡단보도를 건너도 막 초조하게 힘들어 건너는 거 아니고 그것이 누군가의 나를 위한 배려가 되어서 그것에 대한 또 감사를 할 수 있고, 또 우리가 보물찾기 하면서 다 치웠지만 그거를 또 쓰레기통 가서 주워오면서 또 보물 찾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, 우리의 이 모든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로 이렇게 이루어진 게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. 제가 지난주에요, 깜짝 놀란 게 두 개가 있었어요. 첫 번째는 우리 식사. 예, 앞에서 이만큼씩 가져가셔가지고 <laughs> 뒤에 분들이 좀 못 드셨어요. 그렇죠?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남성 성도님들께서 누구 하나 아유 이거밖에 없어 하지 않으시고 허허 웃으시면서 요만큼 가져가시는 거예요. 그 참 얼마나 감사했는지 오늘 우리 남자 성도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.
그리고 이만큼씩 퍼가셨는데 그걸 다 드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또 깜짝 놀랐어요. 야, 이거 우리 식사 양을 늘려야 되겠구나. 그리고 또 하나 놀란 거. 지난주에 여기서 제기차기를 하는데 저는 제기차기를 시켜가지고 너무 놀랐어요. 뒤에서 얼마나 조마조마했는 줄 아세요? 혹시 넘어지실까 봐. 조마조마했는데 안 넘어지시고 다 잘 차셨어요. 그런데 85세 이상 우리 남자 성도님 나오셔요 했는데 제일 많이 찬 분이 두 개예요? 세 개예요? <laughs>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. 왕년에 얼마나 잘 차셨을까? 뭐 놀 수 있는 만한 게 많이 없었잖아요. 제기를 아마 해 뜰 때부터 차서 해 질 때까지 차셨을 텐데, 야, 내가 괜찮을까 하고 나왔는데 안 맞는 거죠. 우리 여성 성도님들이 세 개 차신 분은 어떻게 세 개를 찼냐면 다리를 들었다 땅바닥에 내려놓고는 다시는 안 올라가요. 근데 땅에 안 내려놓고 공중에서 세 번 차신 분, 그냥 툭툭툭 이렇게 하고 내려오신 분이 세 개를 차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야, 그것도 기술이다. 여러분, 옛날에 내가 능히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능히 못하는 것들이 하나둘 많아지기 시작하죠. 제기 차는 거 100개, 200개 뭐 쉽게 찾는데 이제는 하나둘 차는 것도 참 쉽지 않은 것이 지금 우리의 상황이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이 상황 말고요, 내 안에 여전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 앞에 이 상황을 오히려 기쁨과 감사의 상황으로 바꿀 수 있는 거, 이게 믿음이고 이게 신앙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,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요, 내년이 되고 후년이 되면 더 그럴 거예요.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씩 적어질 거예요. 저희 어머니가 한 10년 전부터, 십몇 년 전부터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셔요. 이제 간을 못 보겠다는 거예요. 짠지 싱거운지 잘 모르겠대요. 그러면서 가끔 제 부산에 내려가면 와서 간 보라고. 며느라 와서 간 좀 봐줘. 아들 와서 간 좀 봐줘. 막 그러셔요. 이제 하나 둘 저희 어머니가 탕수육을 정말 잘 만드시거든요. 옛날에 중국집을 하셨었어요. 그래서 탕수육을 막 고기를 막 던져가지고 튀기고 그러셨는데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자신감이 없어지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너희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주님, 그 주님 앞에 기뻐함과 감사함, 만족감으로 나에게 주어진 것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기쁘게 살아가는 것, 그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.
오늘 사도 바울이요, 오늘 우리가 읽었던 빌립보서 본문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정말 정말 잘 섬기고 싶고 복음을 정말 많이 전하고 싶었던 사람이었어요. 왜냐하면 그간 자기가 살았던 인생 때문에 그래요. 남들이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배울 때 사도 바울은요, 그 복음 배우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사람이었어요. 그러니 남은 내 짧은 인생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겠다, 주님을 위해 살아가겠다, 그렇게 열정적으로 미친 듯이 세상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그 사람이었는데, 오늘 이 시간에 사도 바울이 어떤 상황이냐면 감옥에 딱 갇혀 있는 상황이었어요. 자기가 아무리 열정이 많고 자기의 마음속에 불이 일어나도 그 복음을 증거하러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우리 성도님들 같으면 어우 답답해 미치겠네, 내가 복음 전해야 되는데 탈옥하시겠어요? 아니면 확성기라도 사와서 복음이라도 막 전하시겠어요? 아니면 내가 잘못 없으니 빨리 나 재판해달라, 내가 무죄인 걸 빨리 밝혀달라고 문을 부수고 막 이러시겠어요? 참 신기하죠? 근데 사도 바울은요, 그 상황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열정을 막 드러내지 않고 펜을 잡고 편지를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. 오늘 본문 1장 12절에 보면요, 새 번역 한번 읽어드릴게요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빌립보 성도들에게, 형제 자매 여러분, 내게 일어난 일이 도리어 복음을 전파하는 데 도움을 준 사실을 여러분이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. 사도 바울은요, 자기의 상황을 보고 절망하지 않았어요. 자기의 인생을 보면서 아, 나는 왜 이 모양이지? 왜 이것밖에 되지 않아? 지금 왜 내가 하고 싶은 일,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왜 안 되는 거야? 그러고 스스로 절망에 빠지지 않았단 말이에요. 오히려 빌립보 성도들이 지금 뭐라고 기도하고 있었냐면, 하나님, 사도 바울 빨리 석방시켜 주세요. 감옥에서 나오게 해주세요 하며 그 상황을 변화시켜 달라고 그토록 기도하고 있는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, 여러분, 나의 석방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세요 그래요. 오히려 내가 감옥에 묶여있는 이, 내가 이제 할 수 없는 것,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게 된 이 상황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에 큰 유익을 가져옴을 오히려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 나의 석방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고 여러분들도 나처럼 이 연약해져 있는, 할 수 없는 이 환경과 상황에 갇혀 있다면 여러분도 그 상황과 환경 안에서 복음 증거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, 오히려 나의 이 매임이 하나님께 큰 은혜이고 복음 증거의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 이야기를 지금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어떻게 살고 계셔요?
횡단보도가 파란불이 됐는데 열심히 건넌다고 건넜는데 중간에 빨간불로 바뀌어요. 아휴, 내 다리가 이렇게 느려져서 어디다 써먹나 이거. 어떻게 해야 돼? 나 횡단보도 웬만하면 못 건너겠다. 혹시 자책하고 계십니까? 제기, 100개 200개 그냥 찾는데 이제 그게 잘 안 되네. 내가 많이 늙었나 보다. 아휴, 나 어떻게 하면 좋아. 이 제기도 내가 두세 개밖에 못 차게 됐네. 아이고. 그러고 집에 가서 연습하시면 되죠. 혹시 그런 것 때문에 낙담하고 이 환경과 상황 때문에 혹시 실망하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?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당연히 기억 안 나고, 방금 전에 10분 전에 목사님이 얘기한 이야기도 가물가물하고, 아유, 이거 나 어떻게 해야 돼? 여기 우리 암송왕도 계신데, 그렇죠? <laughs> 여러분, 시간이 지나면 암송을 잘 못하는 거 당연한 거예요. 시간이 지났는데 점점 암송이 더 잘 돼 보세요. 그게 더 이상해요. 내 머릿속에 기억력이 사라지지 않는 거, 그게 더 이상해요. 왜 이상한 줄 아세요? 그거 사라지지 않으면요, 옛날 젊었을 때 화나는 거 계속 기억날 거 아니에요. 자식이 서운하게 한 거 계속 기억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억력을 일부러 감퇴시키시는 거예요. 내가 연약해져서 기억이 안 나는 게 아니라요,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세팅해 놓으신 거예요. 왜냐하면 계속 기억나면 못 살아요. 어떻게 살아요? 사랑하는 성도님들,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환경의 변화, 괜찮아요. 천천히 끄셔요. 누군지 몰라가지고 지금. <laughs> 괜찮아요. 우리의 환경의 변화, 이것 때문에 낙담하기를 주님은 원치 않으셔요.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지금 사도 바울이 했던 이거예요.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의 상황을 인정하고 이 상황 안에서 기쁨과 감사를 고백하고 이 상황을 통해 오히려 복음이 더 증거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 다리 아프시고 힘든데 저기 송림 본당에 가면요, 매번 예배에 일찍 와서 기다리시는 우리 행복한 모임 여기 계셔요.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 계시다고요. 제가 권사님한테, 권사님이 힘든데 왜 이렇게 맨날 일찍 와 계셔요? 괜찮으시대요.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예배당에 오시는 그 모습 자체가 이 젊은 성도들에게는 큰 은혜인 거 아세요?
저렇게 머리가 하얘지시고 등은 살짝 굽으시고 좀 걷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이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다고 매주 나오시는 그 모습 자체가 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큰 은혜요, 감동이요, 도전이요. 여러분들이 뭐 대단히 선교 간다고 해서 기뻐하는 게 아니고요. 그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모습, 기도하시는 그 모습. 아까도 제가 저기 앉아서 오늘 싱어들도 별로 없고 찬양 인도자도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래서 마이크 가지고 같이 찬양했거든요. 근데 뒤에서요, 우리 남성 성도님들이 찬양하시는, 기도하시는 모습이 제 귀에 들리는 거예요. 참 감사하게 오늘 누가 여기 가방을 갖다 놓으셔가지고 제가 그 자리에 안 앉고 저 자리로 갔거든요. 맨날 우리 여성 성도님 있는 곳에 제가 앉아 있었는데 오늘 남자 성도님 앞에 딱 앉았는데 그 기도 소리가요, 얼마나 묵직하고 얼마나 감사한지. 여러분, 저 목사, 이 젊은 목사에게도요, 뒤에서 우리 남자 성도님들께서, 우리 집사님 장로님들께서 기도하시는 그 소리를 들을 때 제 안에 얼마나 힘이 나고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. 마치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듯한 상황이 우리 안에 벌어지고 있지만, 우리의 육신은 점차 쇠약해져 가고 있지만, 그 상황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애쓰며 기도하고 신앙하는 그 모습이 다음 세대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다음 세대들에게 얼마나 큰 믿음의 전수의 도구가 되는지 모릅니다. 지금처럼 계속 해주셔요. 아우, 나 다리 아파서, 아우 너무 싫어, 아우 나 너무 싫어, 이 언어를 바꾸시고요. 내가 다리가 아프지만 기도할 수 있는 목청을 주셔서 감사하다. 내가 눈은 좀 침침하지만 들을 수 있는 성경을 주셔서 감사하다. 그러며 여러분께서 그 감옥과 같이 나의 육신이 점점 점점 쇠락해져 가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누군가를 위해 섬길 수 있는 그것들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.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우리 사랑하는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과 귀한 말씀 나눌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의 상황이 감옥처럼 조금씩 조금씩 연약해지는 것 때문에 슬프고 힘들지라도 사도 바울처럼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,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앞에 그 상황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꿋꿋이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의 어른들의 모습들을 온전히 보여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입술에서 날마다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 기도가 넘치는 믿음의 사무엘과 같은 어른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